구찌는 제가 한때 몸담았던 브랜드이며 제가 매우 사랑하는 브랜드입니다. 구찌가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알렉산드로 미켈레를 영입하고 힙하고 트렌디한 브랜드로 혁신하는 과정에서 매 트리플 성장을 하던 해에 구찌의 성장을 함께할 수 있었는데요. 구찌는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탐 포드가 이곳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를 맡으면서 구찌의 전통적인 유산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큰 성공을 하게 되었으며 대중에게 어필하게 되면서 명품 브랜드로서 가치를 인정받기 시작하였습니다. 탐 포드 이후 잠시 주춤했던 구찌는 이천십오 년 알렉산드로 미켈레의 등장으로 다시 제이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으며 현재 엠지세대들 사이에서 It's Gucci 라는 말이 쿨하다, 힙하다라는 말이 될 정도로 가장 트렌디한 워너비 브랜드입니다. 구찌 브랜드의 아이덴티티가 그대로 녹아있는 구찌 오스테리아 서울을 오늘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구찌 오스테리아는 미슐랭 쓰리 스타 셰프인 마시모 보투라 셰프와 콜라보해서 메뉴 디자인을 했다고 합니다. 구찌 오스테리아 서울은 전형규 총괄 셰프와 이탈리아 출신 다비데 카델리나 헤드 셰프가 맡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탈리아 피렌체를 일 호점을 시작으로 미국 베버리힐스 그리고 도쿄에 이어 전 세계에서 네 번째로 서울에 오픈을 하였습니다. 구찌 오스테리아는 이태원에 위치한 구찌 가옥 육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내부는 피렌체 지점과 유사하게 이탈리아 르네상스 양식과 구찌의 미학적 요소를 결합하고 있습니다. 구찌의 시그니처 컬러인 그린을 사용해서 다소 고풍스러운 르네상스 스타일을 경쾌하게 변주하여 선명한 초록색이 전체 벽면을 감싸고 진한 청록색과 빨간색 벨벳 소재를 이용해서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벽 위에는 금색으로 새겨진 글씨가 인상 깊은데 이는 십오 세기 정치가 로렌조 드 메디치의 노래인 Canzona of the Seven Planets의 철자를 새겨서 구찌의 뿌리인 이탈리아 피렌체를 상기시켜 줍니다. 가장 안쪽에는 여덟 명까지 수용할 수 있는 일명 거울의 방이라는 프라이빗한 룸이 있는데요. 사실 투명한 유리로 분리되어 있어서 외부에서 보면 완전히 프라이빗한 느낌은 아니라고 느낄 수 있지만 막상 거울의 방 안으로 들어가면 그 유럽의 한 고풍스러운 다이닝 룸을 연상시키는 아늑한 느낌이 있습니다. 화장실도 전면 빈티지 거울로 장식되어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곳이 또 다른 거울의 방을 연상시켰습니다. 그리고 빈티지 거울은 유럽의 고성의 파우더 룸을 연상하게 합니다. 실내 자리 외에도 테라스에도 자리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시원하게 이태원과 한남동의 view가 펼쳐집니다. 사실 제가 방문한 날에는 날이 좀 흐렸지만 날씨가 좋은 가을에 다시 방문할 기회가 있으면 테라스석도 분위기가 좋을 것 같아요. 구찌 오스테리아 방문을 위해 head to toe 구찌로 맞추어 입고 왔는데 테라스 바닥 타일에 구찌 시그니처인 별 모양과 잘 어울리지 않나요?
오늘 구찌 오스테리아를 함께 즐길 저의 절친인 스테파니 언니입니다. 구글 미국 본사 임원인 스테파니 언니와는 사실 패션과 다이닝을 좋아하고 또 트렌디한 장소를 좋아하는 공통점이 있어서 늘 대화가 즐겁습니다. 구찌 오스테리아는 코스 메뉴랑 단품 메뉴, 알라카르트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처음 방문하시는 거라면 여러 가지를 맛볼 수 있는 코스 요리를 추천해 드립니다. 코스 메뉴는 오 코스와 칠 코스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방문에는 저는 칠 코스를 tasting 해보고 만약 재방문을 할 경우에는 메뉴 수와 그 다음에 main dish가 좀 다른 오 코스를 선택하시는 것이 구찌 오스테리아를 즐기기에 더 좋다고 추천드립니다. 저는 오늘 모든 메뉴를 소개하고자 칠 코스를 오더했습니다. 구찌 오스테리아답게 식기들도 구찌 리차드 지노리 made dish로 음식이 서빙되었는데요. 리차드 지노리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붉은색의 리차드 지노리 식기는 구찌 오스테리아에서만 사용하지만 노란색 그리고 초록 버전은 구찌 가옥 플래그십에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Amuse-bouche로 나온 메뉴인데요. 찻잔에 시원한 포모도로 바질 페스토의 스프를 부어주십니다. 오늘 코스와 pairing할 첫 번째 화이트 와인은 노비 메르에피 리저브 프리미어 크루 브룻입니다. 아주 신선한 레몬과 달콤한 복숭아 향이 인상적이며 섬세한 산도가 뛰어나서 아주 좋은 밸런스를 가진 화이트 와인이었습니다. 따끈한 빵과 올리브 오일을 주셨는데 올리브 오일이 너무 향긋하게 입맛을 돋우는 역할을 정말 톡톡히 했습니다. Garnish도 아주 감각적으로 플레이팅 되어 있었습니다. 세븐 코스 중 첫 번째 메뉴가 나왔습니다. 서울가든은 가벼운 샐러드로 신선한 야채와 바삭한 bread chip 그리고 상큼한 발사믹 드레싱으로 garnish가 되어 있는데 여러 텍스처가 어우러져서 씹는 식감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 귀여운 디테일로 구찌 심벌에 나비 모양 칩이 있는데 이걸 감자로 만든 것이라고 하네요. 두 번째로 나온 메뉴는 파리나타였습니다. 구찌는 원래 문화의 다양성을 존중하고 localization을 잘하는 브랜드인데 메뉴 구성도 서울과 한국 문화를 오마주로 한 구성이 많았습니다. 한국의 전통 수수부꾸미에서 영감을 받아 병아리 콩 도우로 만들어서 스트라치아텔라 치즈와 토마토 콩피가 올라가 있는데 재료의 맛을 강조하는 아주 담백한 맛이었습니다. 이어서 나온 토르텔리니입니다. 위에 별 조명이 그릇에 반사되어 시각적인 즐거움까지 더해지는데요. 이 년간 숙성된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크림 소스와 어울려져 정말 진한 치즈 맛이 났습니다. 다 먹고 그릇 밑에 작은 토르텔리니가 그려져 있는 아주 디테일까지 이 구찌의 섬세함이 돋보이네요. 본격적으로 메인 메뉴가 나오기 전에 오더한 레드와인 콜도르치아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입니다. 검은 베리류 그리고 오크터치, 초콜릿과 허브 등 다양한 복합적인 향이 모여서 풍성하고 우아한 향을 자아냈습니다. 어, 입안에서는 탄닌과 산도의 훌륭한 밸런스가 아주 좋았습니다.
다음은 오스테리아의 대표 메뉴 에밀리아 버거입니다. 이 핑크 박스가 오스테리아의 대표 이미지이기도 하죠. 에밀리아 버거는 셰프의 고향인 이탈리아 에밀리아 로마냐의 이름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박스를 열면 정말 작은 미니 사이즈의 버거가 나오는데요. 코스 말고 단품을 오더하면 더 큰 크기의 버거가 나온다고 합니다. 버거에는 야채는 없지만 고기만 있어 아주 진한 육즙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진한 고기의 육즙과 레드와인이 함께 페어링을 하니 정말 더 풍부하게 버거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다음 메뉴는 한우 오십육 점 칠인데요. 오십육 점 칠 도라는 이름은 그 셰프가 생각하는 한우가 제일 맛있는 미디움 레어의 온도에서 이름이 착안되었다고 합니다. 이름에 알맞게 미디움 레어 한우 스테이크와 익힌 파, 그리고 단호박 퓨레가 가니쉬로 나왔습니다. 어, 단호박 퓨레는 생각보다 달지 않아서 저는 이 스테이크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컨비네이션이었습니다. 첫 디저트 메뉴는 상큼한 소르베입니다. 판나코타 위 상큼한 소르베와 자몽이 있고 데코레이션으로 나비 모양을 형상화한 배로 만든 얇은 칩이 올라가 있습니다. 상큼함의 집합체라서 아주 깔끔하게 입안이 리프레시되는 기분이었습니다. 두 번째 디저트 메뉴는 찰리말리입니다. 셰프가 초콜릿을 좋아하는 아들 찰리를 생각하며 만든 디저트로 진한 초콜릿 아이스크림 위에 구운 사워도우 칩이 올라가 있고 부드러운 헤이즐넛과 바닐라 향이 났습니다. 또 여기서도 빠질 수 없는 이 구찌 트레이드마크인 작은 골드색 별 장식이 올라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미냐르디자라는 한입 크기의 미니 디저트가 나왔습니다. 정말 마지막까지 눈을 즐겁게 하는 구찌 데코레이션의 센스가 아주 돋보입니다. 식사를 마치고 아래층 구찌가오 플래그십도 잠깐 들려보았는데요. 식사를 마치고 시간이 되신다면 이태원의 칠십 년대의 디스코 클럽을 모티브로 한 구찌가오 플래그십 스토어를 들려서 구찌 브랜드에 대한 설명을 들으면 더욱 구찌를 알아가는 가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번 구찌 오스테리아 다이닝은 구찌 오스테리아에 있는 모든 순간에 구찌의 아이덴티티를 온몸으로 느끼고 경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오스테리아의 인테리어, 그리고 전통 이탈리아 cuisine의 localization, 그리고 브랜드 스토리텔링을 담은 요리의 창의성까지 정말 모든 것이 구찌 오스테리아는 It's 구찌였습니다.